여러 가지 유형의 여자친구. 유머는 유머일 뿐입니다. 일. 멋진 여자형, 여자다운 여자, 사랑스러운 여자, 유쾌한 여자, 친절한 여자, 단 믿긴 어려운 여자. 이. 바가지형 여자. 악마, 심술보, 잔소리꾼, 오래된 연인, 비명을 지르고 프라이팬을 던지는 여자. 그러면서도 항상 당신에게만 관심이 있는 여자. 삼. 울보형, 늘 칭얼대는 여자, 가냘프게 흐느끼는 여자, 시무룩한 여자, 단 예측이 가능한 여자. 사. 보스형, 위협하는 여자, 육군 중사 같은 여자, 모든 것을 다 아는 척하는 여자, 애 엄마 단 가끔 오를 때가 있는 여자. 오. 투덜이형, 초조해하는 여자, 사소한 일에 속 끓이는 여자, 전형적인 여자, 단 쉽게 달랠 수 있는 여자. 육. 천방지축형, 속전속결의 여자, 자유분방한 여자, 단 여러 마리의 원숭이보다 더 재밌는 여자. 칠. 싸움닭형, 유머 감각 없고 잘난 체하는 여자, 쌀쌀한 여자, 냉담한 여자, 종종 으르렁거리는 여자. 단 친구들이 당신에게 미안함을 느끼게 만드는 여자. 단 친구들이 당신을 떠날 수 있다. 팔. 외계인형, 쫑알쫑알 잘도 짓거리는 여자, 신경질적 여자, 괴짜, 성가신 여자, 예술적인 여자, 그녀의 자작시를 크게 읽는 여자, 이해할 수 없는 여자, 단 즐거운 여자. 구. 완벽한 이상형, 완벽하고 화려한 여자, 여신 멋진 여자, 정말 재밌고 지적이며 거리낌이 없으나 단 당신하고는 관계가 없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